노르웨이의 한 화가가 있었습니다. 30살이었던 그가 본 밤하늘의 풍경은 어둡고 절망적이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이 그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어서 자기 자신이 참 초라하게 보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졌던 그에게 심정적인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절망적으로 세상을 보던 30세와는 달리 정확히 30년이 지나고 60세가 되던 시기에 세상을 향한 시선은 이렇게 변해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같은 상황이지만 무엇을 보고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 이 세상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확연하게 달라질 겁니다. 이것을 학개 선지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전 539년에 바벨론을 무너뜨렸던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고레스 칙령을 내려서 바벨론 포로들을 본국으로 돌아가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렇게 페르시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대인 포로들에게 현실은 막막했고 미래는 불확실했습니다. 솔로몬 성전은 이미 파괴되었고 예루살렘은 황무지가 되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포로로 잡혀가 있는 동안 예루살렘은 그토록 경멸하던 사마리아의 속주에 편입이 되어서 사마리아 사람들의 간섭을 받고 있었습니다. 포로로 잡혀가 있는 동안 예루살렘에 잔류하던 주민들과 돌아온 포로들 사이에서는 크고 작은 갈등이 벌어졌습니다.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그들이 소유했던 집과 땅이었지만 귀환한 후에는 그들의 소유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포로로 귀환했던 유대인들이 경험했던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전 536년에 본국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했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에 직면하자 성전 재건을 포기했고 그렇게 짓다만 제2성전은 15년간 방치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주전 520년 학개서의 배경이죠. 다리우스 왕이 즉위한 지 2년째 되던 해에 하나님은 선지자 학개와 예루살렘 총독 스룹바벨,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하셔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미 솔로몬 성전은 폐허가 되었으니까 이 성전은 두 번째 성전인 제2성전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이 핵심인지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구약시대의 성전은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제1성전이었던 솔로몬 성전은 주전 586년에 바벨론의 침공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가 되었습니다. 파괴가 되기 전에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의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솔로몬 성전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상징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일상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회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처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종교 지도자들이 이 건물이 성전이라고 말하지만 그들의 눈에 성전은 임재의 상징이 아니라 건물일 뿐이었고 부를 축재하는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안식일에 성전에 와서는 종교적인 일들을 감당을 했지만 성전 문을 벗어나는 순간 그들의 일상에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우상을 의지하고 현실 속에서는 하나님과 무관한 일들, 다시 말해서 약자들을 괴롭히고 탐욕과 거짓말과 도둑질과 가증한 일을 행했던 것이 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이런 이중적인 태도를 고치기 위해서 예레미야로 하여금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한다는 예언을 하셨죠. 그리고 기적처럼 예레미야 70년이 차는 순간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무너진 성전터에 다시 제2성전을 세우도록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제2성전의 핵심은 솔로몬 성전처럼 웅장하고 화려하게 짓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무로 만든 초라한 건물이라도 성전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상징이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약속이기 때문에 제2성전을 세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개념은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이 되죠. 예수님 시대의 제2성전은 헤롯 대왕이 46년간 증축을 해서 신전처럼 웅장한 위용을 가졌던 건물이었습니다. 그 당시 종교인들은 예레미야 시대의 종교인들과 똑같이 성전이라는 건물 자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다시 말해서 이 성전은 예수님을 통해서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실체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우리 속에 거하시고 우리가 성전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성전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말했던 것처럼 정의를 행하고 약자를 돌보고 거짓말하지 않고 탐욕을 멀리하는 모습으로 성전의 가치를 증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학개서 1장을 보시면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제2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다가 갈등과 현실적인 어려움에 직면하자 성전 재건을 중단합니다. 그러면서 2절처럼 아직은 건축하는 것이 시기상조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제2성전은 짓다만 채로 덩그러니 방치가 된 채 자신의 집과 터전을 일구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4절에 보시면 판벽한 집이라고 나오죠. 지붕을 갖춘 집이라는 뜻인데 성전은 지붕 없이 비바람에 노출되게 하면서 자신들은 집을 짓고 지붕을 만들고 성전과 무관하게 현실에 몰두하는 모습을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전과 무관하게 살지 않도록 수확을 줄이시고 경제적으로 어렵게 만드셔서 성전 재건의 우선순위를 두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하나님의 진심은 우리와 함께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었던 거죠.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 재건이 가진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그 전에 예레미야의 예언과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종합해보면 이 성전을 통한 핵심을 우리들이 간파할 수가 있을 겁니다. 성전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상징이기 때문에 성전을 재건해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증거를 우리의 일상에서 드러내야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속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전을 재건하도록 명하는 학개서 1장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학개서 1장의 본문을 인용해서 거대한 건물을 짓는 용도로 사용하거나 성전 건축 헌금을 강요하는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예레미야가 지적한 유대 종교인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물론 예배당 건물을 건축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과 학개서를 연결하는 것은 예레미야의 지적을 간과한 것일 겁니다. 건축을 통해서 화려함을 추구하지만 하나님은 건물 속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교회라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절망과 절규에 대해서 아무런 통증과 아픔을 느끼지 못하고 건물이 하나님이 거하는 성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흔적은 볼 수가 없고 수많은 십자가 첨탑 속에서 많은 가난한 성도들을 양산하는 그런 모순이 우리 현실 속에서 생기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것을 우리에게 느끼게 해주는 화가가 앞에서 언급했던 노르웨이의 에드바르 뭉크입니다. 뭉크는 어린 시절 독실한 기독교 국가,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그는 절규라는 그림으로 더 유명한 화가였습니다.
미국 LA의 폴 게티 미술관에 있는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그림을 보시면 30세 그가 본 밤하늘의 모습입니다. 어둠과 불안이 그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척 불행한 시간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에 어머니가 결핵으로 세상을 떠나고 사랑하는 누이마저도 같은 질병으로 죽게 됩니다. 뭉크는 어린 시절 자신의 삶을 이렇게 회고합니다. 나는 인류의 가장 끔찍한 두 가지 적, 결핵과 정신병을 물려받았다. 태어날 때부터 질병과 광기와 죽음이라는 검은 천사들이 내 요람 곁에 서 있었다. 일찍 돌아가신 어머니는 나에게 결핵균을 물려주었고 신앙심이 지나치다 못해 광신에 가까웠던 아버지는 나에게 정신병의 씨앗을 물려주었다. 그렇게 처절하고 불행한 어린 시절을 뭉크가 보내면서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29살에 절망이라는 그림을 그릴 때 그는 이렇게 회고합니다. 나는 두 친구와 함께 길을 걷고 있었다. 해가 지고 있었고 약간 우울한 기분이 들었다. 그때 갑자기 하늘이 핏빛으로 변했다. 나는 심한 피로감에 멈춰서서 난간에 몸을 기댔다. 불타는 듯한 구름이 짙푸른 피오르드와 도시 위로 피 묻은 것처럼 드리워져 있었다. 친구들은 계속 걸어갔지만 나는 불안으로 몸을 떨며 서 있었다. 자연을 꿰뚫는 거대하고 끝없는 절규가 들리는 듯했다. 이것이 29살의 뭉크의 마음이었습니다. 친구들은 뭉크를 향해 위로의 손길을 주기보다 절망을 자신의 종교로 삼는다라고 조롱을 했고, 당시에 다른 화가들은 뭉크를 미친 화가라고 경멸을 했습니다. 자연을 꿰뚫는 거대하고 끊임없는 절규, 그렇게 그린 작품이 우리가 잘 아는 절규라는 작품입니다. 우리가 불안감이나 고독감, 절망감을 느낄 때 온 세상은 뒤틀려 보이고 주변 사람들은 움직이는 물체, 그 정도로 보이게 됩니다. 실제로 우울증으로 고통을 받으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물체로 보이게 될 뿐입니다. 그렇지만 뭉크를 더 절망하게 했던 것은 바로 교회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는 성경을 통해서 십자가의 길만이 지혜로 이르는 유일한 길이다 라는 말을 믿었지만 그가 경험했던 교회는 소외된 개개인의 집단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뭉크는 진리와 그 당시의 현실 사이의 간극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했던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의도하시는 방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과 사회의 소외 현상을 예술가의 사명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겁니다. 뭉크는 성경의 진리에 대해서 늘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직면하는 간극 속에서 몹시 절망을 느꼈습니다. 그것이 바로 빈 십자가라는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빈 십자가라는 그림을 보시면 왼편에는 탐욕과 정욕에 빠진 사람들, 그리고 오른편에는 절망 속에서 허우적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과 무관하게 고립된 채 십자가 앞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뭉크는 자신을 수도사처럼 그렸습니다. 그는 영생과 진리를 믿고 있었기 때문에 스스로를 진리를 갈구하는 수도사처럼 그렸지만 위선적인 세계 속에서 절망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스케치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다른 빈 십자가라는 작품을 볼까요? 음란과 쾌락에 빠진 사람들, 그리고 절망에 내몰린 사람들, 그리고 어떠한 영향력도 없이 공허하게 서 있는 십자가는 이 공간에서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붉게 떠있는 태양은 마치 묵시적인 느낌을 주듯이 이런 모습이 바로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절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뭉크는 이런 고뇌를 남깁니다. 기독교의 뿌리를 둔 사회라고 하지만 불안, 소외, 절망은 너무 크다 라고 말이죠. 이런 뭉크에게 영향을 준 화가는 이미 세상을 떠난 빈센트 반 고흐였습니다. 반 고흐는 생명력이 없는 교회 그리고 어두운 시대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재료가 된 사이프러스 나무를 통해서 하나님에게 닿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리고 밤하늘에는 12개의 별이 뜬 것처럼 밤하늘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갈망하는 마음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소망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자신의 무기력한 모습에서 시선을 돌려서 뭉크는 60세의 나이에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되었던 겁니다. 절대자의 실존을 느끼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이런 고백을 뭉크가 남기게 됩니다. 내 인생의 후반부는 그저 똑바로 서 있기 위한 투쟁이었다. 나의 삶은 끝이 보이지 않았고 돌과 돌 사이를 뛰어넘어야 했다. 때로는 그 길로부터 도망치고 싶었지만 늘 다시 절벽 위로 돌아와야 했다. 이것이 내가 계속 걸어가야 하는 길이다. 하지만 나는 이 불안이 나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느낀다. 나의 병도 마찬가지다. 삶에 대한 두려움과 병이 없었다면 나는 키를 잃은 배와도 같았을 것이다. 어쩌면 이 고백이 우리가 나누고 싶은 고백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노력한다고 해서 우리의 고통과 절망이 없어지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러나 삶의 두려움과 고통은 우리의 발걸음을 지탱하게 하는 바탕이고 그 바탕에는 절대자가 우리를 지탱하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절망 속에서도 지탱하게 하는 그 무엇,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진정한 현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성전이라는 것을 망각한 채 건물이 성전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삶에 나타나는 많은 두려움과 고통은 우리를 실패자라고 만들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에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더욱더 단련되고 있는 항해의 순간이라고 믿습니다. 혹시 뭉크처럼 절망과 절규 속에서 살아가신다면 학개 선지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연결 채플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시대 그리고 뭉크가 살았던 시대는 우리의 현실과 참 비슷합니다. 절망의 시대 속에서 어떠한 영향력도 발휘하지 못한 채 고립되어 서 있는 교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개서를 토대로 건축과 헌금을 강조한다면 그 속에서의 소외 현상은 이미 예견된 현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학개 선지자의 말대로 주전 520년에 성전 재건을 감행했고 4년이 지난 주전 516년에 비록 초라하지만 제2성전을 완공하게 됩니다. 학개 선지자의 예언에 순종했던 스룹바벨 총독, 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의 이름은 마태복음 1장에 예수님의 족보 속에 선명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삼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여러분들의 이름 역시 생명책에 선명하게 새겨져 있을 것을 확신합니다. 그런 관점으로 오늘 학개서 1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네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24일이었더라.